날씨가 너무 여보도 약간 감기에 걸려가지고. 너무 합성한 것 같아.
나를? 어.
뭐야 뭐야?
큰 놈이 움직였어.
어?
한 놈이 슉슉 지나갔어.
뭐 주는 줄 알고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요, 여기서 계속 있어, 얘들이.
어? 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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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진짜.
와 내가 있다고 했잖아.
와, 깜짝이야. 제가 더 놀랐겠다.
와 깜짝.
놀랐어. 내가 제일 멀리 있었는데.
어 무서워. 뭐야 저게?
와 깜짝. 나 잠- 잠깐 악어인 줄 알았어.
아가였으면 다리 한쪽 내놔야 되는 거야.
쟤는 사람 공격해?
안, 안 하니까 얘 여기 있겠지.
와, 너무 놀랬다.
독 있는 도마뱀도 있잖아.
몰라.
실험해봐 그럼.
어. 어, 너무 놀랬어.
어, 근데 내
어. 내가 제일 멀리 있었는데. 개 놀랬어. 내 생각보다 되게 가까이 있었던 것 같은데.
어. 네.
내가 계속 물가로 가고 있었잖아.
어. 내가 딱 봤는데 뭔가 그 무늬가 뭔가 본능적으로 무늬가 저게 여기 있으면 안 되는 무늬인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 이랬는데 진짜 어, 무서워.
아니, 잠깐. 와, 신기하다, 근데. 수영하는 거. 옆구리에 살짝 꽂히고.
오
꼬리로 가네, 그냥 쭉. 물고기를 안 잡아먹나 봐.
맛이 없나?